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단식하면서 현실적으로 좋았던 점을 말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참 이런 얘기는 단식을 실천해보고 있으신 분들이랑 모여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나중에 그럴 기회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까지 단식하면서 현실적으로 좋았던 점 다섯 가지를 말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단식은 왜 하는 걸까? 저는 처음부터 단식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특정 종교의식이나 단식원에서나 하는 줄만 알았고 단기간에 살을 빼고 체중을 줄이기 위해 시도하는 단기 다이어트 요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단식을 해보면서 그 생각이 달라졌는데요. 일출과 일몰 주기에 따라 진화해온 일주기 리듬을 물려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낮에 활동하고 밤에는 자야 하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자는 동안은 체내 세포 단계에서부터 뇌와 장기, 근육과 뼈를 비롯해 모든 신체 기관이 회복과 재생, 치유하는 등 나쁜 것들을 청소하고 비워내도록 디자인되어 있다고 합니다. 잘 먹고 물 제때 잘 마시고 잠만 잘 자도 군살이 빠지고 몸이 튼튼해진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직무상 낮과 밤이 없고 주말과 휴일 구분이 없는 생활을 십여 년 하다 보니까 일주기 리듬이 무너지고 건강이 악화되면서 몸이 더는 버티기 힘들다는 신호를 보내더라고요. 여기저기 고장난 몸을 고쳐보겠다고 책을 읽고 식이조절도 해보면서 운동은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독학으로 하려니 참 우여곡절이 많은데요. 몸 상태가 나아지기는커녕 계속해서 아프고 힘들었다면 포기하고 그만뒀을 겁니다. 근데 몸의 반응에 따라서 조금씩 좋은 쪽으로 고쳐나가다 보니까 공복이 길어져도 편안했고 보다 장시간 단식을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장시간 단식을 할 수 있어서 좋았다기보다 유연하게 지방을 태우는 몸으로 대사전환이 가능해졌다는 점에 보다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식 중에 내 몸이 제 할 일을 하는구나 하고 짐작해 볼 수 있는 좋은 실마리가 되었고요. 이전에 저는 단지 많이 먹고 불어난 몸무게와 뱃살을 빼기 위해서 단식을 했었다면 앞으로는 내 몸이 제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알맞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한 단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체내 염증이 치유되고 독소가 빠져나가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홀가분해지고 뱃속이 편안해지면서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그리고 애쓰지 않고도 불어난 몸무게와 뱃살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내 몸이 음식을 소화시키느라 미뤄뒀던 일을 단식하는 동안에 한다는 건데요. 다시 말해 단식하는 동안에는 내 몸이 쥐고 있던 몸의 나쁜 것들을 미련 없이 내려놓고 재정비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단식하는 목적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면서 정상적인 인체작용에 중점을 두게 되었는데요. 질 좋은 음식으로 선별하여 먹는 것에서부터 먹은 만큼 먹는 걸 잠시 멀리하며 지내는 것과 운동을 하는 습관이 그렇지 않은 것보다 이롭다는 걸 알게 됐고, 이러한 삶의 방식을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서 하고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두 번째, 무얼 먹어야 나한테 좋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얼마 전까지 밀가루 음식을 먹고 단식을 시도해보는 컨텐츠를 몇 차례 했었어요. 정제탄수화물뿐 아니라 설탕과 안 좋은 기름을 비롯해 인공조미료와 식품 첨가물이 다량으로 들어가는 가공식품들을 이것저것 먹어봤는데요. 며칠 이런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들을 먹으면 뱃살과 몸무게가 느는 건 물론이고 기력이 떨어지고 멍해지거나 두통이 생기고 속이 더부룩해지면서 내 몸이 어딘가 불편해지고 기분까지 안 좋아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단식을 하면 하나같이 혈당이 불안정하고 단식이 힘들었는데요. 부작용이 강하게 오고 오래 갈 때도 있었지만 이 시기를 잘 보내면 몸 상태가 다시 원래대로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일상처럼 되다 보니까 먹어봐야 좋을 게 없는 뻔한 음식들을 굳이 먹어볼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음식들을 전부 회피하고 지내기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단식하면서 현실적으로 좋았던 점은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음식은 애써 찾지 않게 됐다는 건데요. 음식뿐 아니라 인공적인 것들과 얼마나 거리를 두느냐가 요즘 시대를 살면서 건강을 지키는 가장 합리적인 해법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경제적. 한 삼 년 동안은 한창 인스타그램에 식단 사진을 올리고 채널에 식단 영상을 올릴 때가 있었어요. 저탄고지 식단을 지방이 많은 육류를 위주로 먹어야만 하는 줄로만 알고 비싼 고기를 사다가 버터에 구워서 먹었어요. 아예 틀린 건 아니었지만 조정이 시급했는데요. 그러다 그놈의 에스엔에스가 뭔지 배가 하나도 안 고픈데 제가 식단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건 <laughs> 아니다 싶은 생각이 번뜩였던 때였는데요. 단식을 진지하게 고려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루 이틀 단식을 해보면서 몇 끼니 건너뛰어도 괜찮다는 걸 체감했는데요. 근데 단식이 길어질수록 음식 보관이 고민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저장이 용이한 방식으로 조리를 하고 숙성하고 발효시킨 음식들로 식단이 채워지게 됐습니다. 한번 만들어 놓으면 며칠에서 몇 주는 보관해 두고 먹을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식단에 들이는 돈과 시간과 노력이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식비는 얼마나 줄었을지 사 년 전 고기 구입 비용이랑 최근 고기 구입 비용이랑 비교해 봤는데요.
요즘은 주로 소 아롱사태나 돼지 앞다리살 리테일팩을 사는데요. 이 두 팩을 전기 압력밥솥에 쪄서 냉장 보관을 해두면 열흘에서 보름은 먹을 수 있습니다. 단식이 더 길어지면 더 오래 두고 먹는데요. 한여름에도 맛이 일정하고 안 상하더라고요. 사 년 전과 비교해서 물가 상승과 보름이라는 기간으로 단순 환산하더라도 비용 절감 효과가 확실하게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식하는 시간과 노력을 더 생산적인 일에 들일 수 있고, 이러한 기회비용에 있어서도 단식하면서 현실적으로 좋은 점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네 번째, 나는 어떻게 나이 들어갈까? 회사보다 병원에 오래 있으면서 크고 작은 수술을 하고 잔병치레를 하던 때 병나거나 다치고 아프면 나만 불행해지는 게 아니라 가족과 주변 사람들이 모두 불행해진다는 걸 깨달았고, 여기저기 비용도 많이 들고 삶이 아주 복잡해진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기대 수명이 백 세에 이르는 시대를 살고 있다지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건강 수명이 기대에 한참 못 미친다면 백 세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더군다나 내일 당장 내 몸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인데 백 세는 너무 먼 얘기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당장 오늘 할 수 있는 일부터 하기로 했습니다. 먹고 단식하고 운동하는 일상을 내 삶의 방식에 들여오는 일이었죠. 운동하거나 등산을 다녀오면 오늘 하루 아프지 않고 운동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날이다 라고 속으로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여전히 시행착오를 겪고 우여곡절이 많지만 어떻게든 하루하루 좋은 쪽으로 조정해 나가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노화를 늦추고 건강 수명이 기대 수명을 역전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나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다섯 번째, 더 나은 선택. 저는 단식 안 할 땐 술도 마시고 다른 음식도 안 가리고 잘 먹습니다. 아, 그러니까 건강을 위한다고 철저하게 금욕하면서 욕구불만으로 살기를 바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물 흐르듯이 유연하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꾸준하게 내 몸에 이로운 방식으로 개선해 나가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끔 식단을 벗어난 음식들을 먹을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평소와 다르게 몸 상태가 나빠질 수도 있고요. 그럴 때면 어떤 음식이 몸 상태를 나빠지게 했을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음식이었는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먹게 됐는지, 어떻게 하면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는지까지 실마리를 찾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단서들이 하나둘씩 모여서 지금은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음식들은 지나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식욕을 억누르면서 참고 견디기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고 나쁜 음식을 먹었더라도 적절한 후속 조치를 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전에 저라면 전혀 공감하지 못했을 이 이야기의 결론은 이겁니다. 알고 먹는 것과 모르고 먹는 것에는 건강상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나아가 시간이 흐를수록 그 격차는 더 크게 벌어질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관리를 시작하기에 오늘만큼 좋은 때도 없습니다. 그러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날씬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